지금 피를 뽑으니까 여 안에서 고름이 터져 나옵니다. 고름이 터져 나오면은 완전히 이 병은 낫는 거거든요. 제가 지금 피를 세 번째 뽑고 있는데, 제가 원래 피를 한번 뽑기 시작하면 한 5번 정도씩 이 작은 장수는 뽑아주거든요. 그랬더만은 제가 생각했던 대로 지금 고름이 나오고 있습니다. 정말 제가 예상했던 대로 이렇게 고름이 나와버리면은 이 피가 썩은 게 다 나오는 증상이니까 완전히 치료가 되는 그런 겁니다. 정말 기분이 좋네요. 이렇게 약초 주사가 이렇게 효과가 있다는 것을 사진으로 제가 동영상으로 찍으면서 확인을 하는 겁니다. 옛날에는 그런 게 몰라서 못했는데 지금은 바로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이렇게 치료가 되는 것을 확인한다는 게 참 좋은 세상이네요. 예. 여러분도 이런 거를 좀 눈으로 확인하시고 이 치료 방법이 이런 게 있구나 하는 거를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